우리 아이들이 보는 한국 전래동화. 오늘은 어떤 옛 이야기가 있는지 한번 다 책 속으로 들어가 볼까요? 자, 갑니다.
옛날 한 마을에 나무꾼 할아버지가 살았어요. 할아버지의 볼엔 커다란 혹이 달려 있었지요. 그래서 혹부리 할아버지라고 사람들은 불렀어요. 어느 날 혹부리 할아버지가 산에 나무를 나러 갔어요. 그런데 열심히 일하다 보니 밤이 된 줄도 몰랐지 뭐예요. 주위를 둘러보니 빈 오두막집이 보였어요. 아이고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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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이고. 그래, 오늘 밤은 저기서 자야겠군. 그런데 어쩐지 무서운 생각이 들었어요. 아이고, 저렇게 달은 밝은데 왠지 좀 무섭네. 어디 한번 좀 노래나 한번 불러볼까? 그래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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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그래. 달아 달아 밝은 달아 쟁반같이 둥근 달아. 그때 뻥 소리가 나더니 머리에 뿔 달린 도깨비들이 나타났어요.
이 할아버지 정말 노래를 참 잘하시는데요. 어이?
할아버지는 깜짝 놀랐어요.
할아버지, 그 멋진 노래소리는 어디서 나오나요?
빨간 도깨비가 물었어요. <laughs> 할아버지, 그 노래소리는 그 혹에서 나오는 거죠? <laughs> 그렇죠? <laughs> 파란 도깨비가 물었어요.
할아버지, 보물을 드릴 테니 우리에게 그 혹을 파세요. 네!
그러더니 도깨비들은 요술방망이를 휘둘렀어요.
야! 보물 나와라! 뚝딱! 야!
그러자 보물이 우수수 쏟아지지 않겠어요.
할아버지는 눈이 동그래졌어요. 도깨비들은 또 한 번 요술방망이를 휘둘렀지요.
야, 이번엔 요술방망이 혹 떨어져라! 뚝딱!
이번엔 할아버지의 혹이 뚝 떨어졌어요. 아유, 아유, 아니 이럴 수가. 혹이 떨어지다니. 어휴. 혹을 뗀 할아버지는 보물을 한가득 쥐고 싱글벙글하며 집으로 돌아왔어요. 이웃에 사는 욕심쟁이 혹부리 할아버지는 샘이 났어요.
나도 도깨비에게 혹을 떼주고 보물을 얻어와야지.
욕심쟁이 할아버지도 산으로 올라갔어요. 밤이 되자 빈 오두막집에 앉아 노래를 불렀어요.
따라 따라 밝은 나라 새벽이 밝은 나라.
그 순간 도깨비들이 우르르 나타났어요.
도깨비님들 <laughs> 여기 노래 주머니를 가져왔어요. 흥, 거짓말! 그 혹에선 아무 소리도 안 나는 걸. 어?
도깨비들은 화를 버럭 냈어요.
예, 이 할아버지, 이 혹도 가져가세요. 자, 이 혹도 너나 가져. 야!
그리고는 할아버지의 볼에 혹을 척 붙여주었지요. 아이고, 이게, 혹 데려왔다가 혹 하나 더 붙였네. 어떡해. 욕심쟁이 할아버지는 엉엉 울었답니다.